공모전 사업에 당선이 되어 창업팀을 하게 되었는데요. 무에서 <laughs> 또 new를 창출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LALOO의 대표 박규리입니다. 네, 저희는 우울감 완화라는 목적을 가지고 키트 사업을 진행 중인 LALALOO입니다. 키트 사업에는 구성품으로는 다이어리, 아로마 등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 성북구에서 진행하고 있는 공모전 사업에 당선이 되어 이 아이디어를 실현화시키기 위해 창업팀을 하게 되었는데요. 코로나 시대적 여건과 경제적 여건으로 인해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바꿀 수밖에 없었어요. 따라서 저희는 이제 키트라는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도전을 하게 되었고 이것이 LALALOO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현재 두 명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일이 체계적으로 분담되진 않았으나 무에서 <laughs> 또 new를 창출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두 명이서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처음 캠퍼스타운 소속 창업팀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의 아이디어를 새롭게 이제 만들 수 있겠구나 하고 기뻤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책임감도 막중히 따라왔었는데요. 더욱더 키트 사업에 대해서 열중하고 새로운 사업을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확신이 있다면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